니브리 씨의 동작을 따라해 주세요. 삼, 이, 일, 시작! 무릎을 교대로 들어서 링콘에 터치해 주세요. 허벅지부터 엉덩이까지 스트레칭 됩니다. 마지막 한 번! 네, 바로 그거예요. 다음은 발꿈치 들기 스트레칭. 안쪽 복사뼈를 들어 링콘에 터치해주세요. 복사뼈를 들어 올릴 때 숨을 내쉬어주세요. 마지막 한 번! 네, 잘하셨습니다. 다음은 등펴기 스트레칭. 발을 넓게 벌리고 엉덩이를 낮춥니다. 무릎이 앞으로 많이 나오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코어에도 도움이 되는 트레이닝입니다. 마지막 한 세트. 네, 잘하고 있어요. 마무리는 발을 벌리고 옆구리 스트레칭. 링콘을 들어 올리고 몸을 옆으로 기울입니다. 몸이 뒤로 꺾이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숨을 내쉬면서 몸을 기울입니다. 마지막 한 세트. 수고했습니다.
음?
자, 간다.
샤! 자세가 무너지면 스피드가 떨어지니까 조심해. 어? 예! 잘했어. 위험해, 삥땅벌레야. 나무 흉내를 내서 따돌리자. 저 녀석들이 전부 지나갈 때까지 힘내. 좋아, 이 틈에 도망치자. 위험해, 삥땅벌레야. 아직도 있나봐. 다시 한번 나무를 흉내내서 따돌리자. 저 녀석들이 전부 지나갈 때까지 힘내.
나이스 밸런스! 조금만 더! 헛! 오! 야호! 오! 좋았어! 좋았어! 자, 빅토리 포즈로 이제까지 한 운동을 점수로 바꾸자! 엉덩이를 낮춰서 스쿼트 파워를 모으고 전신을 길게 늘려봐! 빅토리! 스킬을 선택해줘! 사이드 스텝! 정확한 자세로 힘차게 움직여봐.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팔을 힘차게 위로 뻗자. Two. 앞으로 삼십 번. One, Two! 절반 남았어. One, two, one, two. 앞으로 이십 번. Two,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앞으로 열 번. Two, one, two, one. 앞으로 다섯 번. Two, one, two. Perfect! 복근 카드! 계속해서 조여. 자, 스킬을 선택해. 전사 이 자세! 천천히 비틀어. 링콘을 잡은 쪽의 손목이 휘지 않도록. 좋아, 좌우를 바꾸자. 발 바꾸는 것도 잊지 마. 천천히 비틀어. 엉덩이를 낮추고 그 자세를 유지하도록 해. Nice battle! 만세 앞숙이기! 좋아, 움직이자. 팔을 들 때는 허리가 젖혀지지 않도록. 잘했어! 엄청난데? 좋아, 좋아! Nice! 좋아, 좋아! 바로 그거야! 좋아, 좋아! 움직임 좋아! 좋았어! 눈부셔! 좋아! 훌륭해!
잘했어. 굉장해. 좋았어. 좋아, 좋아. 잘했어. 대단해. 오케이. 최고야. 오케이. 좋았어. 완벽해. 오케이. 좋아. 좋아. 굉장해. 잘했어. 눈부셔. 잘했어. 좋아. 좋아, 좋아. 잘했어. 최고야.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앞으로 다섯 번. 좋았어. 움직임 좋아. 오케이. 앞으로 세 번. 좋아, 좋아. 엄청난데? 잘했어. 완벽해. 마지막 한 번. 좋았어. 완벽해. 암스핀. 링콘으로 가능한 만큼 큰 원을 그려봐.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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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을 쭉 펴서 회전시키는 거야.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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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삼십 번. 돌려. 절반 남았어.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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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이십 번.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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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돌려. 돌려. 돌려. 앞으로 열 번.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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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다섯 번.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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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계속 그대로. 허벅지로 푸시. 자, 자. 오다리 방지나 개선도 기대할 수 있어. 좋아. 대단해. 오케이. 바로 그거야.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나이스. 좋아. 훌륭해. 좋았어. 바로 그거야. 오케이. 좋아, 좋아. 오케이. 최고야. 잘했어. 나이스. 좋아, 좋아. 굉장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움직임 좋아. 좋아. 대단해. 좋았어. 좋았어. 잘했어. 훌륭해. 오케이. 눈부셔. 잘했어. 완벽해. 좋았어. 앞으로 다섯 번. 좋아, 좋아. 엄청난데? 잘했어. 앞으로 세 번. 좋았어. 눈부셔. 좋아, 좋아. 대단해. 마지막 한 번. 오케이. 잘 해냈어. 힙 리프트. 좋아, 움직이자. 숨을 들이마시면서 엉덩이를 들어 올려. 좋아, 좋아. 훌륭해. 좋아. 움직임 좋아. 잘했어. 최고야. 오케이. 완벽해.
좋았어. 앞으로 이십 번. 잘했어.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잘했어. 바로 그거야. 오케이. 엄청난데? 오케이. 굉장해. 좋아. 앞으로 열 번. 잘했어. 나이스. 좋았어. 움직임 좋아. 좋았어. 바로 그거야. 오케이. 엄청난데? 잘했어. 앞으로 다섯 번. 좋아, 좋아. 최고야. 좋아, 좋아. 앞으로 세 번. 마지막 한 번. 나이스. 잘 해냈어. 나무 자세. 천천히 왼쪽으로 내려가자. 붓기 개선도 기대할 수 있어. 천천히 왼쪽으로 내려가자. 천천히 제자리로. 좋아. 좌우를 바꾸자. 발 바꾸는 것도 잊지 마. 천천히 오른쪽으로 내려가자. 몸이 구부러지지 않도록 주의해.
천천히 제자리로. 최고였어!
그럼 static 스트레칭을 시작합니다. 링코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안전한 곳에 놓아주세요. 오른발을 앞으로 내밀고 손은 허리에 댑니다. 오른쪽 무릎을 굽혀서 왼쪽 종아리를 스트레칭해주세요. 발을 바꿉니다. 몸이 굳어 있다면 발꿈치를 들어도 괜찮습니다. 자세를 천천히 되돌리세요. 왼쪽 무릎을 굽히고 엉덩이 뒤에서 발목을 잡아주세요. 무릎을 뒤로 당겨서 허벅지 앞쪽을 늘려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스트레칭합니다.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자세를 천천히 되돌리세요. 발을 벌려 손을 무릎에 대고 엉덩이를 낮춰주세요. 왼쪽 어깨를 안으로 넣어 왼쪽 고관절을 스트레칭합니다. 몸을 정면으로 되돌립니다. 오른쪽 고관절도 늘려주세요. 무릎이 안쪽을 향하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자세를 천천히 되돌리세요. 몸 앞으로 손깍지를 낍니다. 손바닥을 앞으로 뻗어서 등을 늘려주세요.
자세를 천천히 되돌리세요. 양손을 들고 왼쪽 팔꿈치를 잡아주세요. 팔꿈치를 눌러서 팔뚝을 스트레칭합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스트레칭합니다. 상반신이 옆으로 기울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자세를 천천히 되돌리세요. 스트레칭이 끝났습니다. 수고했습니다.